왔어. 상태가 좋아 보이는데? 요리사의 노력이 느껴져. 나쁘지 않아. 아, 고마워. 정교한 요리군. 계속 생각날 맛이야.
여, 우리 또 만났네. 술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거야. 먹는 게 좀 느려서 그렇지. 다 먹을 테니까 걱정 마.
오, 맛있는데? 이런 실력이 있는지 몰랐어.
안녕. 멀리서 발소리가 들렸는데, 역시 너였어. 이런 맛을 낼 수 있는 건 네가 요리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그런 거겠지? 이 양이 좀 많은데 같이 먹을래? 맛에서 색채가 느껴져. 아마 금색 같아.
바람의 인도에 따라. 먹으니까 훨씬 힘이 나네. 고마워. 하, 어쨌든 수고 많았어. 맛도 괜찮고 몸에도 좋을 것 같아. 고생 많았어.
너구나? 무슨 일이지? 그럭저럭 먹을만해. 너도 먹어보지 그래? 이봐, 너 나한테 복수하는 거야? 응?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? 받아들이지.
<laughs> 안녕. 오늘은 운이 좋은 날인 것 같아. 역시 네가 만든 건 뭐든 맛있구나. 큰일이야. 배가 아프기 시작했어. 너무 행복해. <laughs> 으아! 설마 최근에 행운을 다 써버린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 덕분에 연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요. 제가 만든 건강식보다 훨씬 낫네요. 덕분에 잘 먹었어요. 죄송하지만 저한테 이 요리는 조금... 맛있어요. 아이, 지금처럼 컨디션이 좋을 때 빨리 연구를 끝내야겠어요.
안녕. 날 찾았어?
향도 좋고 맛도 좋아. 마음에 들어. 먹으니까 기운나. 행복해. 먹는 것도 싫고 안 먹는 것도 싫어. 좀 슬퍼졌어.
아, 지금이 몇 시쯤 됐지? 배는 채울 수 있겠어. 너 이런 음식에 관심 있어? 우린 입맛이 비슷한 것 같네.
안녕하세요. 당신이 이렇게 기운차 보이니까 마음이 놓여요. 특별히 요리해주셔서 감사해요. 이번엔 제가 여행자님께 치유받았어요. 아니, 별로예요. 제 입에 이렇게 잘 맞는 요리는 흔치 않은데 오늘은 행운의 날인가 봐요.
너였구나. 나와 운명이 교차한 이 세계의 여행자. 본 황녀에게 무슨 할 말이라도 있나? 세계의 야수를 물리치기 위해선 세속의 욕망을 떨쳐내고 운명으로 향하는 길을 엮어야 하지.
하지만 조금 전 맛있게 드셨지 않습니까?
어째서 황폐함과 파멸을 본 황녀 앞에 드러내는 거지?
죄송하지만 아가씨께서 이 요리는 별로라고 하십니다.
이 정도로 진귀한 요리는 망우의 수라간에 보내도 손색이 없을 것 같군.
아가씨께서 원하던 맛이라고 하십니다.
안녕하세요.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 제가 도와드릴 일 있나요? 언제든지 말씀하세요. 아, 정말 맛있네요. 저도 배우고 싶어요. 이것도 메이드의 일이니까요. 아, 칼로리가 이미 하루치를 초과한 것 같아요.
평범한 요리를 이렇게 맛있게 만드시다니 선배님을 더 존경하게 됐어요.
어, 너구나. 아, 그래. 너한테선 술 냄새가 안 나. 이봐, 너 지금 날 길고양이 취급하는 거야? 맛있다. 아, 그냥 물어보는 건데 다음에도 해줄 수 있어? 네가 맛있는 것 좀 줬다고 내가 애교 부릴 거란 생각은 마.
너구나. 진짜 반갑다. 나도 이런 솜씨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. 이런 맛은 좀 생소하네. 미안, 네 잘못 아니야. 와, 너무 맛있어. 넌 역시 대단해.
언제 온 거야? 난 잠깐 딴 생각 중이었어. <laughs> 이런 거에 완전 소질 있구나. 이야, 이건 정말 <laughs> 신경 많이 썼구나, 귀염둥이. <laughs> 아주 만족해.
너구나. 무슨 일이지? 난 괜찮으니까 신경 써줄 필요 없어. 다음엔 다른 걸 만들어봐. 나쁘지 않아. 왜 그렇게 쳐다봐?
오랜만이군. 요즘엔 어떻게 지내지? 요리는 아주 재밌는 일이야. 너도 그렇게 느낄 테지. 시간도 많은데 정원에서 내 이야기나 듣지 않겠나?
재료도 신경 써서 골랐고 조리법도 제대로야. 대단하군.
오랜만. 내가 또 제법 강해졌는데 한번 겨뤄볼래? <laughs> 농담이야. 나한테 할 말 있어서 온 거지? 요리 실력이 많이 늘었네. 설마 너도 계속 강해지고 있는 거야? 생각지도 못한 맛이야. 좋아, 다시 시도해볼게. 맛있는 걸 먹으면 기분도 좋아지지. 어떻게 보답하면 좋을까?
마침 잘 왔어. 네가 오나 안 오나 생각 중이었거든. 아니야, 난 괜찮으니까 사양 말고 어서 먹어. 이렇게 맛있는 요리는 한 번 먹으면 평생 잊지 못할 거야. 이 정도 솜씨면 거리에 식당 하나 차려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어때?
요새 잘 지냈어? 기이한 일이나 요마에 관한 소문을 듣게 된다면 내게 알려줘. 미안. 네가 정성 들여 만들어줬는데 시켜 먹을 수밖에 없어서. 이런, 설마 이 맛은 절은 고추? 식감이 시원한 게 내 스타일이야. 조금 아껴뒀다가 수련이 끝나면 또 먹어야겠어.
안녕하세요. 아, 당신이군요. 당신을 기억해요. 조금 뜨거워요. 차가워서 마음에 들어요. 아무 맛도 안 나지만.
안녕. 너 되게 한가한가 보네. 맛은 평범하지만 네 노력은 인정해줄게. 생각했던 맛이랑 좀 다르네.
좋아, 내 취향이랑 딱 맞아.
안녕? 나랑 의논할 일이라도? 핵심을 파악하지 못한다면 다 무용지물이 되는 수 있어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마음만 받을게. 훌륭해. 넌 항상 내 예상을 뒤엎는군.
어? 너구나. 몸은 건강하고? 재료는 좋네. 그럼 됐어. 솜씨가 훌륭한데 먹으면 기분이 좋아질 정도야. 맛있어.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 밥 있어? 두 그릇만 더 줄래?
안녕. 신메뉴로 생각 중이야. 이상한 음식 아니니까 걱정 마. 조리 방법의 문제인가? 어딘가 좀 이상한 것 같아. 응, 응. 너 요리에 일가견 있네. 다음엔 내 실력도 보여줄게. 우와, 이게 바로 삐까한 맛!
요, 귀한 손님이네. 안녕, 안녕. 표정 보니까 골치 아픈 일은 없는 것 같은데. 아, 모라는 못 벌겠군. 리월 속담에 식량은 민생의 근간이란 말이 틀린 게 없다니까. 그래, 그냥 내가 좀 더 데워서 먹을게. 맛이 괜찮네. 너도 두부의 율법을 잘 아는구나.
왔군요. 요즘 바빠 보이던데. 가끔 앉아서 연극도 보고 차도 마시면서 여유를 즐기는 게 건강에 좋을 거예요. 정말 푸짐하군요. 마실 걸 가져올 테니 요리랑 같이 즐겨요. 죄송하지만 이 음식은 많이 못 먹겠어요.
맛있는 요리를 먹으면 정말 행복해요. 과식하면 안 되니까 아쉽지만 그만 먹어야겠어요.
오, 안녕. 음악 좀 들어볼래? 난 지금도 최상의 컨디션이라고. 맛은 괜찮은데 반짝하는 스파크가 부족해. 내가 플레이팅 좀 도와줄까? 혹시 내가 소스 좀 만들어서 먹어도 돼? 몸이 저절로 리듬 타게 돼. 진짜 멋진데?
안녕. 바람에서 익숙한 냄새가 나서 네가 온 줄 알았어. 생선으로 이런 맛을 낼 수 있다니 솜씨가 대단한데? 좀 쉴래? 마음이 힘들면 요리도 맛을 잃기 마련이야. 네 요리는 배를 채워줄 뿐 아니라 큰 위로가 되어주기도 해.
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오실 줄 알았으면 미리 단장 좀 하는 건데. 이런 요리를 맛볼 기회를 주셔서 감사해요. 이 맛은 평생 기억할게요. 아, 조금 기름지네요. 네, 저 정말 행복해요.
안녕하세요. 마침 잘 왔어요. 당신만 처리할 수 있는 임무가 하나 있거든요. <laughs> 이런 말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랬군요. 이 요리를 이렇게 이해하셨다니. 색다른 맛이군요. <laughs> 제가 원하던 맛이에요. 아, 제안 하나 드리자면 다음번엔 이 요리를 전골 게임에 추가하는 게 어떨까요?
어, <laughs> 돌아왔구나. 여행은 어땠어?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얘기해줘. 지금 시간 있어? 서로 요리에 대한 노하우를 공유하자.
별로 안 먹어본 맛이지만 <laughs> 그렇게 나쁘진 않아. 너무 맛있어. 밥 한 공기 더 먹을래.
와, 안녕. 먹다 보니 졸려. 도망갈 방법을 생각해야겠어. 배가 빵빵해. 이제 안심하고 잘 수 있겠어.
드디어 왔구나. 아라타키파의 두 번째 거점에 온 걸 환영해. <laughs> 좋아. 네가 오늘 나한테 해준 것들 전부 기억해두겠어. <laughs> 이렇게 맛있는 요리는 3년 만이군. 이봐, 너! 설마 나를 독살하려고? <laughs>
왔구나. 어때? 잘 지내고 있어? 오! 사기가 마구 오르는걸! 내가 도울 만한 일 있어? 생각보다 맵네. 나 몸에 힘이 안 들어가. 이 달콤한 맛은 정말 참을 수 없어!
너구나. 설마 날 보러 온 건가? 미안, 사양할게. 맛있네. 기분도 많이 좋아졌어. 고마워. 괜찮아 보이네. 어떻게 만든 거야?
또 만났군. 꽤 괜찮은 곳이야. 배부르군. 대접해줘서 고마워.
주먹밥보다 맛있는 요리야. 이름을 기억해둬야겠군. 디저트는 사양하지.